계속 여기 앉아서 찍고 이렇게 흔들고 아이유가 발을 손가락 내밀고 카메라 이렇게 카메라 찍는 거
그죠?
아이유 카메라가 바깥쪽에 있고 외국에
경주 월정교입니다. 월정교. 밤에 보면은 야경이 더 좋은데, 지금은 아직까지 날씨가 덥지 않기 때문에 야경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날씨가 좋으니까 엄청 많이 나들이가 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월정교. 나중에 경주를 오시면은 월정교, 저 반대편에는 교촌마을 같은데 확실하게 모르겠네요.
자, 원래 처음부터 이 다리를 발굴해서 복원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저 뒤에 있는 월성을 공원을 이제 개발하려고 발굴을 시작하는데 이 밑에 어마어마한 이 다리에 대한 유구들이 나옵니다. 자, 눈 크게 뜨세요. 다리빨이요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입니다. 맞나요? 자, 네 개인데요. 이 다리들이 모양이 일자가 아니고 밑에 다리를 보면 각이 져 있어요. 자, 어떤 모양이냐면 우리 여기서 보면 각이 지고 네모나고 다시 각이 집니다. 즉 육각형 앞이 아니라 뒤에도 각이 져요. 자, 여기에 또 각이 있어요. 무슨 각이 있냐면 평상시에는 이렇게 물이 흐를 때는 괜찮아요. 그죠? 근데 어제같이 갑자기 태풍이, 바람이 세고 물이 불어나게 되면 유속도 강해집니다. 그래서 이 신라 사람들은 이 물의 저항을 분산하기 위해서, 왜? 이 교각이 바로 맞으면 굉장히 다리가 약해지잖아요. 그러니까 분산을 위해서 이 다리를 갈라놨어요. 참 과학적이죠. 그 밑에 보면 사실 또 뭐가 있냐면요. 이 다리가 육각형이 있는 게 아니라 네모 모양의 기초석이 3단으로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요.
이 교각의 넓이가 13m예요. 13m 되는 돌이 흔치 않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? 돌과 돌을 이어서 이렇게 하는데 석굴암 원리하고 똑같아요. 석굴암이 뭐냐면 조각한 이 조각품들을 다 이었는 거예요. 돌과 돌을. 근데 이을 때 어떻게 쓰냐면 돌못이라는 게 이쪽에도 파고 이쪽에도 파서 나비 모양을 만들어서 샘물을 넣어요. 그럼 이게 돌못이 되는 거예요. 여기에 그런 걸 갖다가 은장이라고 하는데 돌과 돌은 이음새가 잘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걸로 얘기해요. 왜냐하면 돌도 돌끼리 이렇게 놓으면 유속에 의해서 다 각자 흩어집니다. 그래서 지금 얘기했던 은장이라는 그걸 갖다가 돌과 돌을 이어서 그렇게 13m의 기초석을 3단을 쌓고 물 방향으로 자, 이렇게 하나를 더 얘기하면 자, 일부러